명품백 수사에 대해서도 물어보겠습니다. 명품백 수사 관련해서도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주거지, 휴대폰 압수수색했습니까?
저희가 임의적인 방법으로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무엇이 임의적이에요? 피의자가 범행 부인하고 있는데 언제 임의적으로 수사했습니까?
저희가 카톡도 전부 확보했고 또 그렇습니다.
무슨 카톡? 피의자 김건희 카톡 확보했습니까?
그렇습니다.
피의자 김건희 휴대폰 압수수색했습니까?
카톡을 전부 확보했기 때문에 그 최재형,
피의자 김건희가 어떻게 의사연락을 하고 범행을 했는지 휴대폰 필요하잖아요. 압수수색이. 왜 안 합니까? 그런데 김혜경 씨 수사는 저렇게 했어요. 7만 8천원 가지고 압수수색 몇 번 했습니까? 130번. 저러니까 검찰이 욕먹는 거예요. 명품백 관련해서 중앙지검장한테 묻습니다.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 이런 말 했습니다. 이원석 관여하지 말고 용산과 중앙지검이 소통하고 있다. 이거 용산 대통령실하고 소통했습니까? 중앙지검장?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는 왜 이렇게 났습니까? 그러면 명품백 조사할 때 누구하고 소통했습니까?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사팀으로 하여금 그 변호인과 소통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사건 사전 보고하셨나요? 총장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보고규칙 위반이죠.
어떤 부분 말씀이세요?
검찰 사무 보고규칙 위반이잖아요. 사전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명품백이에요.
저 사건은 지금 사전 보고를 규율하는 것은 아니고요. 또 검찰 보고 사무 규칙은 또 대상
중요한 사건은 피의자 조사할 때 사전 보고 합니까 안 합니까?
사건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상 사건이 중요 사건이잖아요. 사회적 이목을 끄는 사건이요.
검찰 보고 사무 규칙에는 정확하게 그 대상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사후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사무보고 규칙을 위반하셨어요. 직무유기고 이거 보고하지 못하게 하셨으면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어떤 그 수사 결과를
나중에 책임을 지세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수사